자, 고일 이십일 번 want to use a hammer. 해머를 사용하기를 원한다라는 게 뭘 의미하냐 뭐 이런 걸 묻는 건데, 자, 이거 푸는 방법을 좀 설명할게요. 이거 요렇게 해서 이십일 번 같은 유형의 문제는 실제로 요 말이 살, 주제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어떤 어, 주제를 어떻게 표현한 거냐면 주제를 비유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거든. 비유 상징적으로 표현한 게 여기 주어진 단어야. 음, 이 표현 자체가 주제를 비유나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야. 어, 내 마음은 호수요. 뭐 이런 식으로. 은유, 직유, 비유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우리가 뭐 한다? 나타내는 말이기 때문에 이걸 답을 고를 때 와, 이게 뭐지 해가지고 접근하지 말고 아예 이 글의 주제가 뭐지를 아예 찾아보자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자고. 그러면 이 글의 주제가 되려면 핵심 단어 두 개 정도가 필요하겠지. 어떤 단어와 어떤 단어 두 개의 핵심 단어를 어떤 관계로 연결하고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단어를 이걸 낸 거고, 우리가 보통 우리 학원에서는 핵심 단어를 뭐 어떻게 여기가 뭐 A 맞나? 또 핵심 단어 하나 더는 뭐 B 이렇게 표현하잖아. A, B. 그지? 그러면 A 단어는 뭐고 B 단어는 뭔지 이걸 이제 생각하면서 좀 읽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제를 잡자라고 생각하고 읽자. 오케이? 그럼 일단 독해하면서 한번 가볼게요. 어쨌든 알아야 될 거는 주제를 찾자. 그리고 주제를 바탕으로 요 다, 요게 어떤 비유와 상징으로 쓰였는지를 확인하자. 요렇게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우리는 가집니다. 어떤 have, have a tendency, 어떤 경향을 가집니다. 어떤 경향을 가집니다. tendency는 to부정사의 수식을 받거든. 이렇게. 왜냐면 원래 tend to 부정사였거든. tend to 부정사가 to 부정사 하려는 경향이 있단데 요게 같은 뜻이 뭐냐면 have tendency to 부정사 이렇게 쓰여서 to 부정사 하려는 경향을 가지다. 같은 뜻이야. 그래서 have tendency to 부정사 이렇게 꾸미지. 일단 여기 to 부정사 쓴 거는 좀 알아두시면 좋고요. 해석하려는 경향을 가져. 뭐를? 어떤 사건을 해석한대. 어떻게? 선택적으로 해석. 응. 와, 아까 내가 우리 학원에서 계속 하는 말인데 모든 글은 첫 문장이 엄청 중요합니다. 음, 사건을 해석하는데 어떻게 해석한다고? 어떻게? 선택적으로. 이 글의 핵심입니다. 선택적으로 해석한다. 사건을 선택적으로 해석하려고 하는 게 우리의 특징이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선택이라는 단어, 선택적 해석. 선택적 해석이 핵심 단어가 되죠. 어, 잠시만. 요거는 이 색깔인지 저 색깔인지 내가 잘 모르겠다. 이건 나중에 체크하자. 선택적 해석이 첫 단어로 나왔어. 어쨌든 만약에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선택적 해석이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원한다면 어떤 것이 뭐 이런저런 방식이 되어지는 거지. 이런 저런 방식이 되어지기를 원한다면. 자, 여기는 뭐가 나왔냐? want 목적어 to 부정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떻게 되죠? 오형식이니까 목적어가 이렇게 되기를 원하다.
맞나? 그럼 해석하면 우리는 원해 어떤 것이 뭐 이런 식으로 저런 식으로 되어지기를 원하는 거야. 됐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그렇게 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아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번에 이래 됐으면 좋겠다. 이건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게 있는 거지. 그렇게 되면 우리는 뭐 한다? Can 아마도 확 특정하게 can select 뭐 할 수 있다. 특, 특별히 선택할 수도, 맞나? 선택할 수도 있고 stack stack할 수도 있고, 맞나? 쌓아 올릴 수도 있고 arrange 배열할 수도 있습니다. 뭐를? 증거를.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식, 그 방식이 지지해 주지. 뭐를? 그러한 견해를. 맞나? 예를 하나 들어볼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될 거니까. 음. 예를 들어 어떤 것이 이런 저런 식으로 되기를 원한다. 예를 들면 재석이는 잘생겼다라는 식으로 이해하고 싶어. 예문이야. 예, 야들 이거 갸우뚱거리지 마. 예문이야. 재석이는 참 멋있다라는 방식으로 좀 뭔가를 이해하고 싶어. 그러면 우리는 그 사건을 선택적으로 해석하는 거야. 예를 들면 제일 잘생겼을 때 어 뭐 앱을 잘 써서 쓴 사진을 떠올린다든지 아니면 수업할 때 좀 멋있는 모습, 어, 그럴 리가 없나? 하여튼 뭐 그런 거. 그런 뭐 그런 증거들을 모아서 아, 재석이가 잘생겼구나라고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다고. 다시 다시 처음부터 간다. 우리는 어떤 경향을 가져. 뭐 어떤 사건을 선택적으로 해석해. 맞나? 그럼 재석이가 잘생겼다라는 사건이 있는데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려고 한다? 선택적으로 한대. 선택적으로 선택한다, 선택한다, 선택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재석이가 이런 식으로 되게 잘생겼다라고 선택하고 싶으면 잘생긴 거와 관련된 증거들을 모으기 시작하고, 만약에 저런 식으로 재석이는 진짜 못생겼어, 키가 왜 저만해 하면 재석이 키가 작은 증거들을 모으고 쌓아 올려서 배열하지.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내가 이미 결론을 잡아놓고 이런 식으로 생각해야지 하면 그런 식으로 되는 것들을 모은다 이 말이야. 음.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싶어. 그럼 남자친구랑 헤어져야 될 이유들을 찾고, 남자친구랑 계속 사귀고 싶으면 계속 사귀고 싶은 이유들을 찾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되나? 그래서 우리는 거의 can 확실히 모으고 이렇게 한다. 배열들을. 어떤 방식? 그러한 견해. 내가 어떤 A로 생각하고 싶으면 A와 관련된 지지해주는 방식으로 증거를 모으고, 맞나? B를 하고 싶으면 B를 지지해주는 방식의 증거를 모은다. 음. 여기까지 됐니? 음. 오케이. 음. 그래서 그 다음 단어가 뭐가 나오면 선택적 지금 해석이 나왔는데, 그래서 그걸 말한 게 이게 있네. 선택적 인지야. 선택적 인지. 음. 그러면 어 이렇게 생각해야겠네. 이게 선택적으로 해석한다. 맞지? 그 선택적으로 인지하는 게 해석하는 거지. 여기 같은 단어. 선택적 해석은 요 색깔로 일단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택적 해석. 계속 간다. 선택적 인지는 be based on 기초를 두고 있어. 어디에? what절에 기초를 두고 있대.
그럼 what절 해석할 때는 어떤 것이 인 것 같아, 우리에게 그런 것 같아, 어떤 것이 stand out 한 것 같아, 두드러진 것 같아. 됐나? 밖으로 서 있는 거야. 서 있는데 밖으로. 그러니까 다 요만한데 한 명만 이렇게 큰 거야. outstanding 뭐 이런 뜻과 비슷한 거지. 그러니까 임마가 두드러지는 거지. 어, 그래서 어떤 것은 인 것 같아, 두드러진 것 같아, 누구에게, 우리에게 두드러진 것 같은 그런 것에 기초를 둬서. 즉, 아, 재석이는 못생겼다라고 두드러지면 그거에 맞추어서 기초를 해서 선택적 인지를 하고, 재석이가 좀 멋있어 보이는 애들 입장에서는 그런 애가 없겠지만 그런 애가 있다면 재석이가 두드러지는 어떤 어 강의 잘하는 모습, 맞지? 항상 파이팅 넘치는 모습, 이런 거 그들에게는, 우리에게는 그 걔들한테는 그게 두드러진 거지. 재석의 모습이. 그런 거에 기초를 둬서 선택적으로 인지를 한다. 여기까지 됐지? 그러나 그러나 what절 어떤 것이 우리에게 뭐 한 거야? To be outstanding 한 거야. 요게 또 주어겠지? What절 주어. 여기 what절 be based on에 대한 목적어. 이 what절 자체가 주어. 그럼 what절 주어의 덩어리는 어디까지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 여기까지가 주어. 됐나? 그럼 동사가 이제 나오겠지? 동사. 아마도 may well 하면 뭐뭐 하는 게 당연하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해야겠다. 지금 뭐뭐일지도 모르겠다. 잘 관련되어져 있어. 어디에 관련되어져 있어? 우리의 목표나 흥미나 기대, 그리고 과거의 경험 혹은 현재 욕망, 뭐에 대한 현, 상황에 대한 현재 요구, 이런 것에 관련이 되어 있는, 아마 매우 많이 잘 관련이 되어 있을 거야. 자, 이게 무슨 말이다? 그럼 우리에게 두드려진 건 뭐다? 예를 들어서 우리의 목표, 내가 좋은 대학을 가고 싶어. 그럼 재석이가 멋질 수 있어. 영어를 잘 가르치니까. 맞나? 우리의 흥미, 우리의 행복가 외모야. 그럼 재석이 두드러진 거 없지? 어. <laughs> 우리의 기대, 뭐 우리의 과거에 과거에 내가 키 작은 남자 만났는데 별로였어. 그러면 나한테 두드러진 게 없는 거지. 근데 지금 상황, 학생이라는 상황에 현재 요구, 좋은 성적을 받고 싶어. 이런 거라면 뭐가 된다? 재석이가 좀 두드러질 수도 있겠지. 그러면 내가 두드러져 보인다. 즉 선택적으로 내가 뭔가 결정을 해야 된다는 거는 여러 가지 이런 상황에 맞추어서 두드러지고 거기에 맞추어서 선택적 인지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음. 즉 이게 무슨 말이냐? 뭘 가지고? 손에 해머를 가지고 있으면 모든 것은 보여. 뭐처럼 보여? 모처럼 보여. 자, 그러면 자, 의미하는 바를 하나씩 찾아보자. 그럼 과연 여기서 말하는 해머, 내가 하- 해머를 가지고 있다는 게 뭐야? 내 현재 요구가 뭔가? 지금 상황이 뭔가? 그러니까 요거는 내 상황이 이렇게 되는 되면 모든 것이 뭐 두드러져 보이는 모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내가 이런 상황, 해머를 들고 있는 상황이 딱 된다. 즉 해머가 들고 있는 상황이 뭐야? 내가 성적을 잘 받고 싶어. 이런 생각이 든 거지. 그게 해머를 든 거야. 그럼 모든 것이, 재석이에 대한 모든 것이 좀 멋져 보인다고. 응. 이런 개념이야. 해머를 들고 있으면 모든 것이, 그러니까 뭐 내가 해머를 들고 있으면 이제 못만 찾는 거지. 내가 이미 들고 있으니까. 그럼 나는 뭔가를 해머를 들고 있다는 건 못을 치기 위해서 이미 내가 작정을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작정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칠만한 거 없나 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지. 응. 응. 손에 해머를 들고 있다는 건 내가 막 뭘 하고 싶어 하는 어떤 일이 있는 거지. 그러면 그와 관련된 정보들만 계속 모으게 되고 그런 것만 못을 친다. 뭐 이런 말이야. 이러한 이러한 인용은 인용은 인용문은 맞나? 강조합니다. 현상을 강조합니다. 선택적, 계속 나왔다. 선택적 인지. 음, 내가 해머를 들고 있기 때문에 못만 보이는 선택적인 거. 못 말고는 안 보여. 그게 무슨 말이다? 못만 보여. 선택적으로 인지한다는 거지. 자, 그 다음 갑니다. 만약에 그게 무슨 말이다? 만약에 네가 해머를 사용하기를 원한다면, 맞나? 내가 하고자 하는 게 있다면 이 말이야. 맞나? 어, 하고자 하는 게 뭔가를 하고자 하는 작정이라면 이 말이야. 그지? 그러면 세상, 우리를 둘러싼 세상이 시작해, 보이기 시작해. 마치 as though 하면 마치 뭐 as if하고 같은 뜻이거든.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음. 세상이 뭘로 차 있다? be full of 못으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이게 시작할 거야. 됐나? 그러면 해머를 들고 있는 개념은 뭐다? 내가, 자, 지금 이거는 선택적으로 해, 이렇게 이렇게 다 지우자. 잠시만 다시 할게요. 요거 주제문 다시 적어드리겠습니다. 음, 이건 좀 꼼꼼하게 적어야 될 것 같네요. 음. 주제가 뭐냐? 해머를 들고 있으면 뭐가 된다? 다 못으로 보인다지. 맞나? 이, 이, 여기다 적, 적는 게 아니고 이걸 여기로 적어야겠다. 해머를 들고 있으면 다 못으로 보인다. 그럼 해머가 의미하는 게 뭘까? 그럼 못이 의미하는 건 뭘까? 됐나? 그럼 이거 두 개 합치면 뭐가 된다? 이게 선택적 인지가 되는 거야. 선택적 인지가 해머를 들면 못이 보인다는 게 선택적 인지야. 음, 인간이 선택적 인지를 한다는 특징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글이고. 그럼 그 해머가 뭘까? 해머. 하고자 하는 거. 맞나? 하고자 하는 것. 응. 예를 들면 재석이가 잘생겼다라고 생각하고자 하면, 맞나? 못. 재석이가 잘생겼다라는 어떤 증거를 모은다든지. 맞나? 어. 그 다음에 해머를 들었으니까 해머를 들었다는 게 뭐고 하고자 하는 거지. 뭔가를 치려고 하는 거지. 못, 못 치, 이게 박아 넣으려고 하는 거잖아. 그럼 박아 넣을 만한 증거들을 모은다는 거야.
음, 그럼 하고자 하는 거. 우리에게 두드러지는 것은, 맞나? 어, 우리에게 두드러지는 것은 뭐와 관련된다? 우리의 이런 현재 상황과 내가 하고자 하는 것과 연관된다. 그래서 손에 해머를 들고 있으면 모든 것이 뭐처럼 보여. 쌤 말 이해돼? 어, 그래서 처음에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선택적으로 해석, 어, 다시 잠시만. 어, 우리는 경향이 있어. 어떤 사건을 선택적으로 한대. 만약에 이런 저런 식으로 아, 나 이거 재석이 잘생겼다라고 해석하고 싶으면 그런 정보를 모으고, 응, 그런 정보와 관련된 것들을 막 치낸다는 거야. 맞나? 그럼 내가 공부 잘해야지라는 하고자 하는 게 생기면 뭐 한다? 그와 관련된 재석이의 좋은 면들을 찾으려고 막 하겠지. 앞에 내가 그런 예를 일부러 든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그러면 해머를 친다는 건 뭘 말하지? 뭐 한다? 아까 내가 뭐 뭘 하고 싶은 작정이 생긴 거지. 의도가 있는 거지. 뭔가를 하려는 의도, 작정이 생긴 거지. 내가 요거 할 작정이야. 나 이번에 일 등급 받을 작정이야. 그러려고 해. 어, 나 그렇게 하고 싶어. 이렇게 됐을 때는 그와 관련된 걸 찾는다. 그게 뭐다? 선택적 해석, 선택적 인지. 됐나? 그러면 사실은 미안한, 진짜 미안한데 요 색깔로 색깔을 칠해야 될 것 같다. 맞지? 해머 칠하는 거는, 해머를 든다는 거는. 음. 그럼 해머를 사용하기를 원한다는 건 뭐다? 하고자 하는 것이 있다. 의도가 있다. 작정이 있다. 답 몇 번? 삼 번. 삼 번 어떻게 되노? 의도한다. 어떤 것을 하기로 의도한 거지. 어떤 방식으로. 나 고등어 단에서 일 등급 받아야 되라는 방식으로 하고 싶으면 재석이가 잘생겼고 고등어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거지. 그게 뭐다? 그런 걸 다 통틀어서 사람들이 그렇게 선택적으로 인지를 하는 과정인 거야. 어, 하고자 하는 것이 생기고 그러면 그에 따른 증거를 모은다. 자, 이해되니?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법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주제는 뭐라고? 주제를 뭘로 하는 게 좋을까? 주제를 어, 사람들은 어, 어떤 상황을 선택적으로 바꿔서 생각하는 수도 있는 거지. 어, 예를 들면 재석이가 백육십삼이니까 진짜 못생긴, 못생, 백육십삼의 추남이잖아. 예를 들어서 백육십삼의 추남이야. 근데 선택적으로 내가 하고자 싶은 상황이 뭐야? 성적을 잘 받고 싶은데 수업을 들어보니까 수업을 너무 잘해. 그럼 뭐야? 어, 백육십삼 추남도 다 필요 없고 입만 너무 멋진 사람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 왜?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 맞춘 증거들을 모으니까. 맞나? 근데 내를 소개팅에서 만났어. 그럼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뭐야? 남자를 사귀고 싶은 거야. 근데 이 사람 어때? 탈락. 안 좋은 증거들만 가지고 있잖아. 맞나? 그래서 선택적으로 정보를 모으고 하는 특징, 맞나? 그 막 바뀌는 거야. 내가 하고자 하는 상황에 따라서. 맞나? 그래서 주제를 잡으면 좀 이렇게 적으면 되겠다. 하고자 하는 상황이나, 맞나? 일에 따라, 맞지? 어떤 인식이 바뀐다.
그 사람에 대한 인식이나 어떤 사건에 대한 인식이 바뀌는 거. 인식이 바뀐다. 인식이 바 인식이 바뀌는 게 뭐야? 실제로는 선택적 인지야. 어, 요럴 때는 요렇게 생각하고 요럴 때는 요렇게 생각하는 게 선택적 인지잖아. 요게 선택적 인지다. 요 내용이 주제라고 하면 된다. 하고자 하는 일, 상황, 내가 하고자 하- 어 이거 너무 원해 이런 게 있으면 그 사람에 대한 거나 상황에 대한 인식이 바뀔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그게 뭐다? 선택적으로 내가 판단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주제 한번 들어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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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법 들어갑니다. 원래 그럼 여기 want to 아 tendency 다음에 to 부정사 쓴 거. 그다음 want 목적어 to 부정사, want 목적어 to 부정사, tend to 부정사. 요거 요렇게 필기를 같이 해준 거고요. 그리고 나면 what절 두 개 연속으로 쓴 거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순서 삽입으로 낸다면 여기는 이러한 인용문. 그럼 인- 인용문에 대한 언급이 위에 있었어야 돼, 없었어야 돼? 있어야 되지. 요게 인용문이지, 요게. 요게 이렇게 연결되지. 순서 삽입이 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잘 보니까 어, however과 함께 쓰였지. 맞나? 그러나 이런 것들은 이런 거와 함께 따라간다라고 이제 글을 요렇게 썼기 때문에 마지막에 요렇게 나올 거고 그 앞에는 우리는 이렇게 모으긴 한다. 이렇게 하면 A, B, C 뭐가 될 수도 있다? 순서가 될 수도 있겠지. 순서도 가능하다. 순서 삽 possible. 됐지? 음. 그래서 요 however를 쓰려면 두드러진 것에 기초를 하는데 그러나 두드러진 것은 요런 거에 또 영향을 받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거가 해머고, 맞나? 그게 두드러진 거에 관련되니까 그 두드러진 거에 맞춰서 우리는 인지를 한다 이거야. 음, 즉, 두, 내 이제 하고자 하는 거에 따라서 인지를 하게 되고 그런 걸 뭐 한다? 우리는 선택적으로 인지한다 이 말이야. 선택적으로 한다. 그래서 요거 관계 때문에 앞에 요 말이 있어야 되고 그 앞에는 however 때문에 선택적 인지를 하긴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러나 그 선택적 인지는 여기에 맞추어서 한다 이런 내용이거든. 그래서 이런 인용문을 말하고 그 인용문은 이렇게 된 거야. 이해되나? 음. 이거 말고 또 나올 수 있는 어법 마지막 여기는 이제 여기 요거 뜻이 뭐라고? 마치 뭐뭐인 것처럼인 거 좀 기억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이십일 번입니다. 요거 좀 주제를 거꾸로 갑시다. 주제를 먼저 이해해서 해머가 뭔지를 찾습니다. 됐나? 의도 작정. 그래서 답이 삼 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다. 이십일 번입니다.